안녕하세요. 집들이의 조과장입니다. 오늘의 집은 파주나 광주에서만 느낄 수 있었던 이쁜 집을 인천에서도 볼 수가 있는데, 오늘의 집 단독 세대의 포룸, 큰 야외 테라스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복층형 테라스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야외 테라스에 나왔는데 야외 테라스 크기만 실평수 사십 평 정도 크기의 야외 테라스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단독으로 쓰는 거기 때문에 남 눈치 볼 거 없이 편하게 야외 테라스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난간 쪽에 보시면 밤에도 이용하기 편하게 전등이 모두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밤에도 야외 테라스 편하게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집 사이즈 큰 거는 물론 안방이랑 거실에 채광 들어오는 거 보이시나요? 남서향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채광이 정말 좋습니다. 작은 방에서도 간단한 티타임을 가질 수 있는 야외 테라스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 인테리어까지 완벽한 오늘의 집 전실부터 빠르게 소개시켜 드릴게요. 오늘의 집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오시면 단독 세대이기 때문에 내 집 현관문 앞쪽에다가도 뭐 자전거라든지 유모차 편하게 보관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전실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신발 수납장 총 키 큰 양 네 칸이 준비가 되어 있고 앞쪽으로 일괄소등 스위치 시공 잘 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설치가 안 되어 있지만 중문까지 설치될 수 있는 공간도 다 확보가 되어 있고 바닥에는 기존 집과 달리 단차 시공이 안 되어 있습니다. 어린 아이나 노약자가 편하게 이용할 수 있게 단차 시공을 없앴다고 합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집 내부가 보이지 않는 꺾여 있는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문을 열고 생활하더라도 프라이버시 걱정하지 않고 편하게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우측에 있는 첫 번째 방부터 한번 가볼게요. 첫 번째 방 사이즈는 이 점 팔 미터에 이 점 칠 미터의 사이즈로 나와 있습니다. 침대와 책상, 붙박이장까지 놓아도 자녀가 불편함 없이 지낼 수 있는 사이즈로 되어 있습니다. 창도 크게 나와 있는데 앞에 막힘이 없다 보니까 프라이버시라든지 채광, 환기 걱정하지 않고 첫 번째 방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방 사이즈는 삼 점 오 미터에 이 점 육 미터의 사이즈로 나와 있습니다. 첫 번째 방보다 훨씬 더 크게 나와 있기 때문에 침대에 책상, 붙박이장 놓아도 불편함 없이 두 번째 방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방과 다른 점은 옆쪽에 다용도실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다용도실 사이즈 상당히 크게 나와 있습니다. 세탁기와 건조기 놓고 이용하시면 되는데 일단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옆쪽으로 아니면 앞쪽으로 수납장 설치하신 다음에 세탁용품 보관하시면 되고, 그리고 요 다용도실 통해서 또 이 바깥쪽으로 나오시게 되면 이렇게 야외 테라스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사이즈는 엄청나게 크진 않지만 테이블과 의자 놓고 간단한 티타임을 가질 수 있는 정도의 사이즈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난간도 이렇게 조명이 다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밤에도 편하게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메인 욕실인데 메인 욕실 문 앞에 공간이 여유롭게 나와 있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인테리어 소품이나 아니면 수납장 놓고 이용하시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정말 고급스러운 인테리어의 메인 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유리 파티션이 아니기 때문에 물때 걱정 없이 편하게 욕실 이용할 수가 있고 샤워 부스 공간도 크게 나와 있어 샤워 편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샤워기 해바라기 수전 시공이 되어 있고 이쪽 꽃병 놓는 자리에다가 샴푸나 바디워시 놓고 이용하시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세면대 위쪽으로 거울 시공이 되어 있고 이 옆쪽으로 수납장 설치될 예정이어서 수건 많이 보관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세 번째 방입니다. 사이즈는 이 점 삼 미터에 이 점 일 미터의 사이즈로 나와 있는데 침실로 쓰기에는 좀 자그마한 사이즈로 되어 있어 가족 인원이 뭐 삼 인이거나 사 인이면 이 방을 취미방이나 자녀의 드레스룸 공간으로 이용하셔도 딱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방은 안방입니다. 사이즈가 무려 사 점 육 미터에 삼 점 삼 미터라는 정말 큼지막한 사이즈로 되어 있습니다. 사이즈도 정말 커서 좋지만 창 보시면 밑에서부터 위에까지 통창으로 되어 있는데 남서향이라 채광 정말 기가 막히게 잘 들어오기 때문에 아침부터 낮에는 굳이 불을 켜지 않고도 정말 환하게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사이즈가 일단 커서 지금 제가 서 있는 벽 쪽에 침대 프레임 놓고 이용하시더라도 옆쪽에 공간이 정말 여유롭기 때문에 부부가 편하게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붙박이장은 지금 이쪽 제가 서 있는 이 공간에다가 놓고 이용하시면 침실 알차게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침실 바로 옆쪽에 부부 욕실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메인 욕실만큼 사이즈가 정말 크게 잘 나와 있습니다. 샤워도 편안하게 할 수 있게 샤워기 해바라기 수전 시공이 되어 있고 세면대 위쪽으로 거울, 옆쪽에 좌변기, 그 위쪽으로는 수납장 설치될 예정이기 때문에 수건도 많이 보관할 수가 있습니다. 방들은 전부 다 소개시켜드렸고 거실 공간에 왔는데 사이즈 미쳤습니다. 폭만 무려 사 점 오 미터라는 정말 큰 사이즈로 나와 있어 소파와 테이블을 놓아도 공간이 정말 여유롭기 때문에 가족 다 모이더라도 거실 편하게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천장에 보시면 개방감을 높이기 위해서 전부 다 엘이디 매립 조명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 옵션으로 시스템 에어컨 공기순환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일단 전반적으로 화이트 톤의 바닥은 천연 원목마루를 사용했기 때문에 상당히 고급스러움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창은 밑에서부터 위에까지 통창으로 되어 있는데 남서향이다 보니까 채광 정말 잘 들어옵니다. 거실 뒤쪽으로 두 번째 테라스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사이즈는 크진 않지만 길이가 안방까지 전부 다 이어져 있기 때문에 길이가 상당히 길게 나와 있습니다. 이 공간에는 그냥 뭐 간단한 뭐 창밖을 바라보면서 티타임을 가지셔도 될 것 같고, 아니면 꽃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공간에다가 화단 가꾸면 정말 이쁠 것 같습니다. 거실 반대편에 주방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인 구조는 십일자 구조로 나와 있고 이 제 바로 앞쪽에 식탁까지 이용할 수 있게 밑에 홈이 나져 있기 때문에 의자만 놓고 이용하시면 되고, 대면형 주방 구조로 되어 있다 보니까 설거지 할 때 가족과 이야기를 하면서 설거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수납 공간은 하부장, 상부장 전부 다 수납장으로 되어 있어 많은 주방용품을 보관할 수가 있고, 냉장고 자리는 양문형 큰 거 두 대 들어갈 수 있는 큼지막한 사이즈로 나와 있습니다. 옵션으로 인덕션, 하이라이트 삼 구짜리 시공이 되어 있고, 창은 옆에 뿐만이 아니라 위에 천장까지 연결이 되어 있어 인테리어와 개방감 모두 완벽한 것 같습니다. 복층 야외 테라스 공간 가기 전에 계단 밑에도 공간을 버리지 않고 수납 공간으로 되어 있어 청소기나 캐리어 여러 가지 잔진들 보관하기 좋게 되어 있습니다. 대망의 야외 테라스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드디어 야외 테라스 공간에 나왔습니다. 남 눈치 볼 거 없이 우리 가족만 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 야외 테라스 공간인데 사이즈가 정말 미쳤습니다. 이 안쪽에도 공간이 정말 크게 나와 있고 여기 안쪽까지도 이렇게 정말 커다란 야외 테라스이기 때문에 뭐 지인들과 아니면 가족들과 함께 바비큐 파티하기도 좋고 어린 자녀가 있으면 뭐 풀장이라든지 아이들 놀이터 만들어 주셔도 될 만큼 정말 큼지막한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난간 쪽 보시면 이렇게 전부 다 조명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야간에도 마음껏 편하게 야외 테라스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주변으로 보시면 막힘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야외 테라스 이용하시면 기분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끝까지 잘 보셨나요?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집은 갈산역 도보 십 분이면 이용할 수 있는 역세권에 위치해 있고 부평 아이씨도 인접해 있어 차량으로도 편하게 출퇴근을 할 수가 있습니다. 좋은 점이 주변에 유해시설이 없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고 주변으로 어린이집부터 초중고도 인접해 있어 학교를 다니는 자녀가 있어도 편하게 지낼 수가 있으니 오늘의 집 마음에 들면 위에 번호로 빠르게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조과장이었습니다.